리얼. 근데 어?
핀란드만 가도 사우나가 있는데.
아니 아니 아니.
응?
아, 이 경기 내용이 또 골 결정력이고
아, 아, 물병 던져야 돼 이거.
지금 산초가 함부로 못 나오는 거 봐.
어, 좋아. 어어어어?
뭐해 얘들아.
맞아, 뭐해?
국대만 다녀오면 이러는 거 같냐 느낌이.
원래?
아하. 강하게 주문 계속해. 아니 무슨 맥토미니한테 뚝배기를 두 번이나 따이냐.
아, 뭐 하는 거야 수비 지금 뭐.
아, 이길만 한데 이거 무슨 기대 득점이 영 점 팔육인데 세 골 먹히냐.
던지고 나오세요.
예. 아, 기대 득점이 일 점 구일인데 두 골은 넣었어야 될 거 아니야 주영. 하...
네, 아쉽긴 해도 이긴 건 이긴 거야.
맞아. 잘했다.
그래.
와. 와.
와, 좋아 좋아 좋아. 뭐야?
오.
어?
오, 알폰소 데이비스.
나이스. 세메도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난리 났다 꼴등팀한테. 하...
영국 뭐 일 년 내내 비가 오니까 여기.
살기 좋은 나라야. 리얼.
어? 또 또 또 또 또 또 시작 또 시작. 어? 우리 우리 수비. 와, 들어가는 건 우리 골대였구요.
아니 진짜 뭐해?
야, 진짜 하기 싫다 이거 뭐야?
야 심하다 지금 브라이튼 상대로.
와, 심하다 이건 진짜. 최근에 이렇게
야 초반 세 경기 빼고 얘네
이런 팀한테 지금 사 대 영으로 진다고?
왜 하필? 아 진짜 저 믿고 한번 투톱 한번 써볼래요?
한번 해볼까요? 투톱?
추찌볼 투톱 추찌볼.
추, 대신 컨셉 지켜주세요. 스루 패스와 침투.
예 한번.
어, 한번 아 해봐요 한번. 어디 설명을 한번 좀 해봐.
오케이 오케이. 일단 라인은 최대한 올리고 압, 압박도 세게 합니다.
라인을 최대한 올리면 압박을 그렇게 하면은 이게 역습 축구인데 그렇게 해도 돼요?
어
우리가 역습을 당하기 좋은 구조 아닌가요 그러면?
아닙니다. 저희 약간 역습 축구라기보다는 빠른 축구라고 해야 되나?
음. 빠른 축구.
그렇지.
아, 빠른 축구.
빠른 축구. 아, 어디서 아스날이 무슨 역습 축구를 해.
아, 좋아 좋아. 어, 빠른 축구.
어허.
Fast football.
그렇죠. 골키퍼도 천천히 하지만 무조건 빠르게.
골키퍼도 빠르게.
무조건 빠르게.
무조건 빠르게.
그리고 강하게 태클 하나도 넣었어요. 상대가 쪼는 거야.
아, 무서워서.
네, 상대를 한 발 뒤 물러서게 하는.
패스 방식도 그럼 완전 다이렉트.
템포 일단 빠르게 해.
템포 최대한 높게.
어, 그리고 완전 다이렉트 말고 더 다이렉트만.
더 다이렉트. 야, 주조 투톱 기대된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은케티아야 은케티아.
아, 은케티아야?
아.
윙어들은 역할이 뭐야? 파고들어서 공격해?
Real winger.
Real winger.
Real winger.
그 다음에 박투박.
디플메 빡투박은 거의 고정이야. 나는.
그거는 국룰이야?
나는 고정이야.
아, 축지 국룰.
자, 사실 토바한테는 별로 저거 할 게 없어요. 토바한테는 사실 별로 걸어줄 게 없고 풀백들한테 정도만 포지션 고, 고수를 좀 걸어주겠습니다.
응. 포지션 고수.
예.
축지볼 new로 갑니까? All new 축지볼.
<laughs> 자동차야?
<laughs> All new 축지볼 어때요?
All new 축지볼.
All new 축지볼.
All new 축지볼. 자동차가 돼. 씨. 리즈전에서 내가 증명해낸다. 오케이?
주영 한 명에서 역습을 하다가, 아니 침투를 하다가
이제 은케티아까지 합류를 하는 거죠. 어?
두 명이서 역습을 해.
잠깐만. 이거 주맨한테 좋은 생각이 났어요.
어. 어떤 좋은 예.
주맨한테 난사를 하라기보다는 은케티아가 적게 슈팅을 해. 그리고 안전하게 패스해.
아, 주맨 그냥 주맨은 적당히 때리고.
뭐 이거. 그렇지. 어때?
아, 오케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나쁘지 않은 거죠.
전체적으로 그 빠른 축구를 fast football을 선호하는데 애들이 다 속도가 괜찮아.
그럼요.
확실히 그 팀 컬러가 잘 잡았다.
그럼요.
Fast football에다가 그 뭐야, fast pass 막 용어 막 만들어내.
그럼요.
그래야 있어 보여. Fast through.
페드리보다 빠른 생막심 한번 넣어본다.
아, 페들보다 빠른 생막심해. 다 fast해. 모든 걸 다 fast.
리얼. 간다. 진짜 기대해.
좋아 좋아.
보여준다 여기서.
어, 바로 보여주나? 속도의 한계를 보여줄게. 누구보다 빠르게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빠르다 빠르다.
보여줘.
주맨.
또 골대야.
아이고.
아, 골대를 또. 근데 이런 거야. 봤지 방금.
아, 이런 거요?
방금 박주영 침투하는 거 오늘 처음 봤지?
극단적으로.
그렇지.
와, 극단적인데 약간 내가 보기에 내가 볼 때 지크볼보다 더 빨라요 이거는.
극단적이지 않아. 극단적이라니. 왜요? <laughs> 어, 당신이 원하는 싸커 아닙니까? 이거 봐보세요.
맞아요. 이게 청출어람인가? 어? 수석코치 이 년 하더니 이제 옮은 거야. 침투가 아니고서는 전술을 짤 수 없는. 야, 제임스 빠르다.
윙어 이거지.
그렇지.
이거지. 올리고 그 아 까비.
아이고, 올링 파나가 좋았어.
볼만하죠?
아, 볼만해요 볼만해요.
<laughs>
재밌네. 개노잼.
그렇지.
어!
이거지. 이거 이거 골대를 무슨.
와!
아, 내 아무리 내가 짠 전술이라고 골대를 지금.
<laughs> 어, 개심하다. 야, 근데 개노잼 지크볼 보다가 올류 축지볼 보니까 속이 뻥 뚫린다.
여기서도 줘야지. 그렇지. 가자. 박주영 비었다. 오!
와!
이겁니다. 이거예요.
야, 올류 축지볼 포텐 있어 지금.
또, 또 역습.
어, 전술대로 가. 그렇지. 박주영 봐, 주영 봐, 주영 봐.
아니야 아니야. 여기 혼자 내가 수비진을 뚫어라 했잖아.
수비를 뚫어. 뚫어서 줘 패스.
뚫어 뚫었어. 그렇지. 그렇지. 이거야. 이게 축지볼이라고. 이거야. 얼마나 빨라.
인정.
오, 삼 대 영 너무 좋잖아.
와. <laughs> 야, 저 니네 지금 나랑 해보자는 거지?
왜, 왜 그래?
<laughs>
여기서도 빠른 역습. 아, 그렇지. 이거, 아, 까비.
와, 아이고, 좋아, 좋아.
그렇지.
오, 그렇지.
생막시맹. 생막시맹이 핵심인데 내가 봤을 때.
엠오엠인데 오늘 생마심에?
박주영 줘야지. 우와!
와, 치, 아니.
아니, 내 골대를 무슨 삼 골대 에바잖아 전반전에만.
골대야.
여기서 끊고, 그렇지.
압박 좋고, 그렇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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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주영이는 뭐하냐?
와.
너무 좋은데?
이거야.
뭐하나 진짜 주영이는?
오 대 영.
어이구, 꼴잔치, 꼴잔치.
너무 잘하는데?
야, 이 전술이 미쳤는데?
야, 그래도 지금 우리가 최근에 슈팅 이렇게 많이 때린 적 있었냐?
아, 맞아, 맞아. 야, All new 축지볼이 답이다.
좋았다. <laughs>
All new 축지볼이 미래다. 미쳤다, 이거는.
이게 과연 이제, 이제 있을 맨시티, 맨첼, 아, 뭐야, 맨리첼토?
맨첼리토인가?
맨첼리토인가?
맨첼리토.
어쨌든 우리한테 먹힐 것이냐. 자, 아탈 왔습니다.
아탈 왔네요. 어서 오세요.
할 수 있다. 이기면 이 등.
이기면 이 등. 이번 경기 진짜 중요하다. 강팀 상대로 통하나?
심지어 맨시티 역, 그 원정. 어이구?
미션 감사합니다. 주맨골 이천 원.
상금 이천 원. 와, 아우아르 뭐야? 어, 왔다. 주맨. 슛! 바로 성공!
바로 성공, 바로 성공. 옵사이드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미쳤다. 이거지. 이게 축지볼이에요.
어어어, 나부리는 안 돼.
오, 나이스.
그렇지, 살리바.
와, 몸을 막아, 몸을 던져서 막아. 안 돼!
착한 와!
와, 골대 개꿀.
나이스. 아, 수비 좀 침착하게 걷어내라.
나이스.
그렇지, 아워르.
보여주나?
주영조, 주영조.
와, 은케티야! 때려, 때려도 돼! 그렇지!
와!
이게 축지볼!
미쳤어, 이거.
완벽한 역습 축.
이건 미친 축구야. 사 차 축구혁명.
와, 은케티야 미쳤다, 근데.
와, 영케티야 왜 이렇게 잘해? 이런 애가 여태까지 박주영 때문에 벤치에서 썩고 있었어.
와, <laughs> 리얼 크크.
진짜. 와, 씨.
어? 어, 어.
말도 안 돼. 어? 아, 괜찮아. 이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여기서 이제
애들 집중시켜.
약간 신주공으로
신중형으로 하고
집, 집중해.
집중시켜.
아, 당황했잖아요, 감독님.
아니면 여기서 약간 무야호를 벌써 팔십육 분이야.
벌써 꺼내. 어우, 뭐야, 시살노.
팔십육 분이라 꺼낼만해.
오케이. 꺼낼만해. 오랜만에 꺼낸다.
어, 오랜만에 꺼내는 무야호.
무야.
좋아. 녹는다.
아, 이게, 이게 이거지.
녹는다.
이게 버스지. 아, 달다.
무야호.
어, 어, 아.
와.
무야호 전술은 틀린 적이 없어요.
와. 나 진, 진심으로 All new 축지볼에 감탄하는 중. 아, 중요할 때 미끄러지네 또 이게. 이건 던져야지.
한 경기 줄 수 있어. 그냥 그게 토트넘전이었을 뿐이야.
그럼요. 이제 앉으면 되거든요.
그럼.
자, 가보겠습니다. 파티 하바.
파티 길게 하나 찔러줘봐.
그렇지. 막시맹. 이게 막시맹.
막시맹!
막시맹이 진짜 그래, 그래요.
진짜 막시맹이 핵심이네.
진짜예요. 그렇지. 제발. 제발. 그렇지. 좋다.
그렇지, 데이비스. 페드리. 페드리!
우와!
와!
이거지.
야!
미쳤다. 와, 근데 방금 감아차기는 거의 예술인데?
지옥의 사연전에서 삼 승 일 패 가져오나?
아, 토트넘전 너무 아쉽다. 내가 생막시맹 선발로 썼, 썼더라면.
그니까 사 승 할 수 있었는데.
이야, 공 휘는 거 봐. 다시 봐.
내가 볼 때 저거 어어어?
어, 이거는 아, 여기서 창을 내나?
아, 데미랄. 잠깐만. 십구 분밖에 안 됐어, 심지어 아직.
어, 이러면은 파티를 하하.
그러면은 파티 그래 피곤하니까 바꿔주고
일단 이렇게 둘까요?
주맨을 약간 공미처럼 내려.
어, 이거 골 때리네.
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요. 어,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페드리. 와, 좌우 전환.
와, 패스 뭐야? 우와,
생막시맹의 드리블. 와, 주고.
이게 생막시맹. 이게 까비. 아, 제발.
수비가 탄탄해.
그렇지, 주영. 주영이가 해냈다.
와, 은케티아. 은케티아 침투 미쳤다. 와, 와, 손흥민인 줄.
오, 뭐야? 오!
와,
뭐야 이게?
야, 너 올해 푸스카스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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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이 금케티아야, 은케티아야 이거.
다이아키, 다이아케티아.
다이아 케티아.
미친. 야, 이거 손흥민인 줄 알았어. 와,
뭐 뭐냐? 이 심지어 상대 리버풀이야. 반다이크도 그냥 뺏겼고.
와, 와, 쟤 끼는 거 봐.
와. 그렇지, 알퐁 좋아. 주영 패스. 박주영의 패스.
와,
와, 은케티아 미쳤다 오늘.
어, 무슨 일이야 이게 진짜.
감독님 축지를 어떻습니까?
아니, 미쳤는데요 이거는?
야, 십 대 십일인데 삼 대 영 승리. 이거는 너무 잘했고.
쪽 코가 뻥 뚫린다?
맞아 맞아.
그리고 왼쪽 코가 막히고 이게 계속 돌아가면서 보면 숨을 쉬면서 잘 수 있거든.
와, 페드리 뭐야? 오, 뭐야? 아, 뭐야 이거? 페드리가 거의 이렇게 <laughs> 들어갔는데 그냥?
축, 이거 축지버리죠.
예.
니가 감독해. 니가 감독해.
<laughs> 이거 봐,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그냥 이렇게 치고 들어갔어.
아, 이게 와, 아리랑을 그리며.
뭐야 이게?
와,
와, 이게 페드리인가? 저 이제 화, 화면 얼굴 나와도 됩니까 그럼?
원래부터 나와도 됐는데 본인이 굳이 안 나오겠다고. 그렇지, 생막심해.
그렇지, 막시맹.
와, 아이고.
아유 까비. 막시맹이 진짜 핵심이라니까. 그래서 지금 조금 포든 쓰고 있어요. 와, 이런 거 보면 또 포든을 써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와, 이런 괜찮네. 아니, 원래 포텐이 있는 친구니까 사실.
그니까.
어, 시간 끄는 거야? 와, 나이스.
우와, 마갈량.
그렇지.
와, 아니 너무 잘하는데 아스날?
아니, 이 친구들 뭐지?
아니 아니. 와, 이거
와, 이거는 이거는 이러니까 내가 인정해 안 해?
요건 좀 이건 좀 <laughs> 이거 이건 좀 그래 맞아.
주혐 인정해 안 해? 아, 진짜.
아직 유망주자. 다음 시즌에도 지금 이렇게 버릇한다? 그럼 저도 인정합니다.
은케티아는 은케티아는 보여줬잖아.
은케티아는 스물두 살, 구십구 년생,
주영이는
이천일 년생, 두 살 차이. 두 살 차이예요, 감독님.
두 살 차이는 인정이지.
두 살 차이면 크죠. 우리 어렸을 때 생각해봐. 우리 중일 때 중삼한테 개기기나 했습니까?
아, 하늘 같은 선배들이었지.
그럼요.
네가 감독해라.